더불어민주당은 사법 쿠데타를 단호히 저지하고 사법개혁으로 무너진 사법개혁으로 무너진 사법정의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재명 대통령과의 오부요인 오찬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사법제도 개편은 신중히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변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면전에서 뻔뻔하게 사법개혁 반대를 외치며 사법개혁 반대 시위를 한 셈입니다. 사법개혁에 대한 요구가 누구 때문인지 알고도 모르는 척하는 것인지 참으로 뻔뻔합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의 태도는 스스로를 합리화하는 정신승리 같은 모습입니다. 삼권 분립을 짓밟은 비상계엄 때는 침묵하더니 이제 와서 사법 독립을 지켜달라는 이중적 태도 역시 기가 찹니다. 결국 조희대 대법원장의 선택적 반발은 사법개혁에 대한 의지가 없음을 보여줄 뿐입니다. 팔월 십오일 해방이 되고 나서 뒤늦게 팔월 십육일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는 것과 뭐가 다릅니까? 팔일육 사법독립 주창과 주, 팔일육 사법독립 주창자 조희대를 국민들은 용서치 않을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무너진 사법정의를 바로 세우는 길에 단 한 걸음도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삼 특검이 종료되는 즉시 이 차 추가 종합특검으로 내란의 잔재를 끝까지 파헤쳐 내란의 티끌까지 법정에 세우겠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닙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법과 법왜곡죄 법안이 국회 법사위를 통과했습니다. 또 법원행정처 폐지 등을 담은 사법행정 정상화 삼 법도 공식 발의됐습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내란 청산이라는 국민의 명령을 완수하고 이 땅의 민주주의와 헌정질서를 바로 세우기 위해 연내에 사법개혁을 완수하겠습니다. 기득권의 저항에 굴하지 않고 견고한 사법 카르텔을 해체해 사법 주권을 온전히 국민들께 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